이거 하나면 손이 닿지 않던 외창 간단히 청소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청알남입니다. 오늘은 바깥 창문 정말 간단히 청소할 수 있는 살림 꿀템과 유리창 청소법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꿀 살림템은 바로 삼 단 유리닦기 밀대와 스퀴지입니다. 이 삼 단 유리닦기 밀대는 유리창 청소 기본 준비물인 먼지 제거 밀대와 스퀴지를 합쳐서 이거 하나만 있어도 유리창 청소 준비는 끝이에요. 또한 사용할 때 삼 단봉을 쉽게 연결할 수 있어 높거나 넓어서 닦기 힘든 창도 쉽게 닦을 수 있고 상, 하, 좌, 우 각도 조절까지 가능해서 편한 자세로 청소할 수 있어요. 청소 전에 먼저 대야에 주방세제와 물 그리고 유리세정제를 희석해 주시고 밀대에 한번 적셔서 원하는 각도로 조절 후에 한번 닦아주어요. 그 후 스퀴지도 원하시는 각도로 조절 후 가로로 먼저 물기 제거해 주시고 세로로 한번 해주시면 청소 끝! 화장실 거울도 마찬가지로 주방세제와 물 그리고 유리클리너 희석해 주시고 각도 조절 후에 밀대로 먼저 한번, 그 후 스퀴지로 가로, 세로 물기 제거해 주시면 끝! 오늘은 유리창 청소 꿀템과 초간단 청소법 알려드렸는데요. 유리창 청소 번거롭지 않게 제품 하나로 끝내고 싶은 분들을 위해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영상 하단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